오늘 이거 명리진보 한번 볼게요. 그 86쪽에, 자, 요 명리진보입니다. 그 86쪽에 보면 팔자 중에 형을 보는 법 그랬죠. 자, 그래서 우리 이제 이 맹파명리에서, 우리가 형을 볼 때 맹파명리에서 주로 삼형을 많이 얘기합니다. 요렇게 이제 요 세 글자 동시에 있을 때, 그리고 인사신, 요런 축술미, 자, 요런 요 세 개가 동시에 만났을 때 주로 이제 이게 삼형으로 본다. 이럴 때 세 개가 동시에 나왔을 때 형의 작용이 많이 일어난다라고 그렇게 봐요. 예? 이건 이제 두 글자 요렇게 두 글자가 만날 때는 그렇게 아주 막 큰 위험 작용이 없는 걸로. 특히 이제 이게 삼형을 만났을 때 가장 응험한 것은 해당 육친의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육친. 예를 들면 내가 뭐 부모가 사망하는 거나 내 남편이 사망하거나, 아니면 여기서 자식이 뭐 아주 건강이 안 좋거나, 그런 것이 많이 응험합니다. 이렇게 삼형이 있을 때. 요거. 자, 요거 이제 제가 간단하게 한번 제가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렸고요. 그 명조를 같이 한번 보자고요. 그 이제 87쪽에 있는 요 명조를 보면은 임자, 이민, 경지, 신사가 있습니다. 그럼 그걸 이제 어떻게 푸는지 요 같이 한번 봐봐요. 요거는 원국을 봤을 때, 자, 경진일주죠. 경진일주는 아주 막 성격이 강하죠. 그리고 요렇게 이제 식상이 굉장히 기본적으로 식신상관이 아주 힘이 있죠. 자, 그래서 이제 두뇌, 임수는 뭐 창조가 되고 머리가 되죠. 그래서 머리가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 요 시주가 양인이 편관 칠살을 차고 앉았잖아요. 그럼 요 시주의 요 모습이 이제 권력의 상이 있다는 거죠. 권력을 잡고자 하는 그런 상. 양인과 칠살이 합했기 때문에. 그지? 자, 대신에 요 시주는 또 우리가 또 이렇게 자식 자리가 되죠. 자식 자리인데 양인과 관련된 이 사화가 자식이잖아. 또 자식궁의 요 편관이기 때문에. 자, 요거. 그럼 무인년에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라고 했을 때, 무인년은 요 인목이 출현된 거죠. 그 인목이 출현돼서 요 인사형을 일으키는, 인사천을 일으킨다는 거지. 요 작용관계. 말은. 자, 맹파를 배우신 분들, 유년의 천은, 이것은, 자, 요 대운과 유년의 작용관계, 우리가 여기 인사천이 있을 경우 대운과 유년의 관계는 이 판이하게 틀립니다. 유년의 천은 천동의 의미가 강하다. 움직이는 요소가 강하다라고. 그래서 마치 무인 유년에 인목이 오니까 요 인목은 재와 관이 동시에 있죠. 이 재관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돈을 나타내기도 해. 또 관은 직장을 나타내기도 하고.
그 인사천을 하니까 양이 차고 이 사화 이게 발동된다는 거지. 그럼 무인년에 이 사람이 만약에 직장을 안 다닌다고 하면은, 그지? 무인년에 직장에 들어갈 확률이 매우 많다. 직장 들어가더라도 어디에? 권력부서에 들어갈 확률이 매우 많다. 자, 그래서 이 사주를 놓고서 우리 이제 학교만 선생님이 통계하기를 무인년에 당신은 권력부서에 들어갈 확률이 매우 많다라고 한 거예요. 그 이 사람이 무인년에 시험을 봐서 우리나라 치면은 막 뭐 힘 있는 부서 있잖아요. 뭐 이게 감사원이라든지 뭐 그런 데 힘 있는 부서에 들어갔다라고. 단 어때? 그래서 여기 직장 이동이라는 게 이때는 이제 직장에 들어갔다는 겁니다. 만약에 또 직장에서 근무하고 있다고 그러면은 또 여기 변화가 있겠죠. 또 내가 그냥 일반직 부서에 있다가 힘 있는 부서로 변화가 일어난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이 단점, 이 자식의 문제가 생겼다. 자식의 문제. 이게 자식궁의 자식인데 유년에 인사천을 하니까 이게 만약 애를 놓거나 그럴 경우에 막 이 자식이 뭐가 장애아를 출산한다든지 그런 경우가 매우 많아요. 자, 이게 요 두 가지 성분이 요거 있다는 그거 먼저 신경 쓰자라고. 이 양인이 차고 있는 사화이기 때문에 그러면 양인이 천을 만나면 굉장히 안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납니다. 자, 요거 또 두 번째, 요거 88쪽에 있는 명경입니다. 기유갑술 얼축 이모. 요거는 굉장히 약간 좀 수준이 있어요. 원국을 봤을 때, 세력을 봤을 때는 내가 화토가 기본적으로 세력을 이루었죠. 그래서 이 축과 유를 내가 잡고자 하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게 축이란 그 모습은 재성이지만 안에 이 편관을 내가 깔고 앉은 거지. 제가 대부분 이 편관을 우리가 기본적으로 이게 큰 돈으로 본다는 거예요. 꼭 기억해야 돼요. 일지에 내가 편관을 깔고 앉은 거 대부분 큰 돈으로 본다. 자, 유금도 편관인데 제가 관을 생하는 거잖아. 아, 이 유금도 기본적으로 돈으로 본다라고. 자, 그럼 이 사람이 을목이 갑목이 차고 있는 이 재잖아. 갑목이 차고 있는 재죠. 어른, 갑을 보면 내가 갑에 의지해서 뭐 올라갈라 그러죠. 이 갑이 큰 돈을 차고 앉았는데 나는 축을 차고 앉은 거잖아. 그럼 축선행의 관계는 내가 그럼 나는 중소기업이라 그러면은 갑은 큰 대기업이 되는 거예요. 그럼 뭐 대기업에 뭐가 이렇게 뭐 의지해서 뭐 돈을 벌려는 그런 상의 모습이라는 거지. 자, 결정적으로 전체 구조는 화토세가 화와 이 조토가 세력을 이루어서 이걸 내가 제압하고자 하는 그 뜻이라는 거지. 그러면 원국에서는 이게 두 개, 요 두 개잖아. 완전 제압이 안 됐단 말이에요. 그지? 그지? 근데 신미대운이 오니까, 미가 오니까 축술미 삼형으로 자, 미는 이 조토 세력이잖아. 이 축을 충으로 이게 제압하잖아. 그지? 유는 이걸 제압하고. 그래서 미대운에 축술미 삼형이 일어나지만 축을 크게 내가 제압했기 때문에 이제 투기사업으로 크게 성공했다. 여기서 투기사업이라는 거는 축과 유의 조합은 기본적으로 이런 우리 흑도 조합이라든지, 그지? 또 이런 불법 조합 그런 게 많아. 그지? 축과 유의 조합은. 이 사람이 미대운에 이렇게 불법 투기 사업으로 큰 돈을 벌었다라고 봅니다. 그러면 천간에 요 임수는 허투됐기 때문에 요 인성이죠. 요 인성이 요 식신과 합한 거죠. 요 식신은 오중이 기토가 있기 때문에 여기는 오화는 요 제의 성향이 강하죠. 그 인성이 제와 합한 거와 같아. 요 인성은 규모가 크게 한다는 거지. 그럼 이 사람은 사업을 하더라도 회사를 만들어서 회사를 좀 더 크게 키우는 그런 성향이 있다라고. 자, 그럼 여기서 축술미 삼형의 의미는 축을 내가 관살고를 제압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 이때는 큰 돈이 된다는 거고, 그러나 육친의 문제를 보면은 요 일지 안전자리는 내 처궁이 되는 거죠. 처궁이 내 처가 되는 거잖아. 그럼 미가 충미충을 하면 처가 아니면 사별하거나 처와 이혼할 확률이 매우 많다. 그렇게 이제 통변하는 겁니다. 이해됐죠? 자, 여기 88쪽에 있는 요 맹조, 갑인, 정묘, 경술, 정축이 있어요. 자, 이 사주를 놓고서 우리가 꼭 또 여자, 우리가 이제 결혼했는데 이제 자식 못 낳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데 많이 와서 상담을 많이 하죠. 내가 언제 자식을 놓을 수 있겠습니까? 라고 하고. 그럴 때는 항상 살펴보는 게 여자 자세에서 자식궁의 동태를 항상 살펴보고, 그리고 이제 본인이 아주 그니 너무 조열한지, 너무 냉한지, 그런 것도 한번 살펴봅니다. 자식을 놓을 수 있냐 없냐 할 때는. 자, 이 사주는 어때요? 기본적으로, 굉장히 기본적으로, 이렇게 말할 때는 이게 기본적으로 이게 사주가 조열하다 그러죠. 이게 자식궁이 정축인데, 이 자식궁이 어때요? 이 세력이 목화 조토에 합해서 이걸 축술행을 하고 이걸 극해버리잖아. 그럼 이 자식궁이 개된 거야. 개됐다라고. 또 어떤 면에서 이 축은 나의 생식기인데, 생식기가 이 조토한테 내가 완전히 이게 무너져 버린 거야. 이거 임신될 리가 없다. 그지? 이거는 자식궁이 개된 것과 마찬가지다. 시주의 요 축은 여명에 내가 산부인과를 나타내는데 그게 너무 조열한 토에 이게 개돼 버렸다. 그래서 어떻게 임신, 이 착상이 안 된다라고 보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자식을 놓기 쉽지 않다. 이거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요 계미, 을축, 병술, 신묘. 요 사주는 어떨까요? 자, 요 사주.
우선 축술 및 삼형 요걸 이해를 하자는 겁니다. 자, 여기는 요 축술 요걸 이해를 하자는 축술형. 요것들 요걸 계획이기 때문에 자식 임신이 안 된다. 그러면 여명이니까 요 미도 요거 자식이고, 요것도 자식이고, 요것도 자식이 되는 거죠. 그러면 자식이 삼형에 걸렸잖아. 요 중에는 가운데 축토 요게 축미충을 하고 축술행을 하고 묘가 극하기도 하죠. 가장 이게 심각하게 계된 거는 월지축이라는 거지. 그럼 요거는 이제 첫 번째 자식, 두 번째 자식. 이 축 자식이 문제가 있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이제 이 두 번째 자식이 대내에 큰 자기가 있다 그럽니다. 자기가. 자, 또 이제 또 혹시 또 애를 놓으면은 자기가 있지 않을까 걱정을 한다 그랬죠. 그럼 마찬가지로 요 술토 요 자식도 축술형을 하고 묘목이 극하고 미가와 술미형을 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 축술미 삼형이 걸렸기 때문에 이게 또 이 사주, 여자 사주한테는 또 자식이란 말이에요. 이럴 때는 자식한테 문제가 생길 우려가 매우 많다라고 이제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팔자의 형을 보는 방법인데, 이때 인사신 삼형, 축술민 삼형, 온전한 세자가 다 나타났을 때는 해당 육친의 문제가 많이 생긴다. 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너무 또 깊게 들어가시면 마시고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명리진보를 간단하게 한번 끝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했습니다. 자, 출간된 우리 저 맹파 그리고 육효 그 책 그 소개를 아마 간단하게 아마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맹책이 맹파명리 직업상법 신해라고 되어 있죠. 자, 요거 맹파명리 직업상법 신해는 그 우리 실전맹조 사주풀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 책은 그야말로 맹파 명리를 어떻게 푸는지 처음부터 끝까지 상세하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이게 뭐 직업이면 직업, 진로면 진로, 또 그 다음에 응기, 한 해 한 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올해 직장을 잡을 수 있는지 없는지, 또 그럼 또 내년에 내가 직장을 잃을 수 있는지 없는지, 내가 돈을 언제 돈을 벌고 언제 파재하는지, 그걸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이 잘 되어 있습니다. 사실 이거 맹파명리 직업상법 요 신해가 중국에 처음 이게 소개됐을 때 이 책이 중국은 물론이고 전 세계적으로 이게 펼쳐나간 그 책입니다. 그 당시만 해도 우리가 맹파 명리를 초급 수준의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 이 책이 나오자 우리 한국에서도 막 그 인터넷에 떠도는 그 자료를 많은 돈을 주고서 번역을 해서 학생들이 공부하기도 했던 그 책입니다. 그 책을 제가 이 책을 한국에 출간하자고 해서 이게 출간된 책입니다. 이 책은 이제 중국에서 현재 출간된 책입니다. 이 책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좋은 평을 받고 있고 그 수준 높은 책입니다. 이 책을 보면 여러분들이 아, 맹파 명리가 굉장히 수준이 있구나. 그지? 막 수준이 있음을 아마 여러분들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 책이 이제 맹파명리 간지오이죠. 간지오이. 이 간지오이는 그 맹파명리의 그 기본적인 이론 체계라 보면 됩니다. 처음 맹파명리가 책이 출간됐을 때는 그 이론 체계가 조금은 미비했습니다. 그런데 2018년도에 맹파명리 원저자가 이 작정을 하고서 출간한 책입니다. 그 맹파명리 기본 이론 체계가 아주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합중형판은 물론이고, 이제 빈주, 주빈관계, 간지 자합, 그지 허와 실. 그 다음에 요 맹파명리 간지오에는 간지의 상 잘 설명되어 있고, 또 갑목 옆에 을목이 오면 좋은지 나쁜지, 또 지지에도 자 옆에 축이 오면 좋은지 나쁜지, 그걸 일목요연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같이 한결같이 맹파명리를 공부하신 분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얘기가 맹파명리 간지오의 책이 너무너무 잘 되어 있답니다. 꼭 여러분들이 이 책은 기본서로서 그냥 끊임없이 반복해서 이게 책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이 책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명리진보라는 책이죠. 명리진보. 이 명리진보는 굉장히 이 맹파명리 연구의 맹파명리 연구의 가장 그 핵심이라 하면 됩니다. 이 단건업 선생이 처음에 이제 기존 명리를 공부하다가 맹파명리를 접하고서 이게 아마 탄사를 지른, 그지? 맹파명리 우수성에 대해서. 그래서 본인이 그 우리 학급 맹사 학급명 선생을 만나서 맹파명리 우수성을 확인하고서 본인이 아주, 아주 긴밀하게, 아주 심오하게 맹파 명리를 연구한 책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명리 진보에는 기존 명리도 좀 들어가 있고, 그 맹파 명리를 연구한 그 각고의 그 노력들이 이 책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명리 진보를 보면은 그야말로 우리 그 사주 공부의 실전용이라, 실전용. 탁탁 찍어내는 거 있죠. 그래서 이 책을 내가 보면은 맹파명리 간지의는 기본 이론 체계의 책이고, 직업상법 신해와 명리 진보는 실전용이라 보면 돼, 실전용. 아주 이게 잘 돼. 꼭 이런 명리 진보를 꼭 이런 구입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육효 책이 있는데 육효 경제 예측학이라고 되어 있죠. 요거는 이제 왕홍 선생의 책을 제가 번역해서 출간한 겁니다. 시중에 많은 육효책들이 나와 있어요. 그 육효책하고 이 왕홍 선생 육효 경제 예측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차원이 틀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현재 우리가 생활하고 있는 그 경제에 대해서 모든 것을 망라해서 주식이면 주식, 선물이면 선물, 내가 직원을 뽑아야 되는지, 내가 부동산을 사면 되겠는지, 가게를 어디서 점포를 하면 사업이 잘 되겠니? 예? 또 내가 돈을 빌려줬는데 돈을 빌릴 수 있는지, 또 내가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 또 빌려준 돈을 내가 받을 수 있는지, 모든 것을 망라해서. 그래서 이 육효 굉장히 너무 쉽게 잘 돼 있어요. 육효의 기본 이론만 되어 있으면 쭉쭉 읽어가면서 바로 이해되는 게 육효 경제책입니다. 그야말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왕홍 선생의 육효 경제 예측학입니다. 꼭 여러분 이거 한번 구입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육효 축일피용 화해비전, 이 책은 우리가 사주를 보거나 육효로 점을 치면은 개가 잘 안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안 나온 개를 어떻게 화해하는지, 즉 어떻게 치유하는지, 어떻게 좋게 만드는지 그게 설명되어 있는 거예요. 이러면 우리가 막 부적을 쓰고 하잖아요. 또 부적을 쓰고 또 우리가 막 또 이게 좋게 만들기 위해서 많은 연구들을 하잖아요. 그거에 대한 치유에 대한 화해에 대한 이 논리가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이 책은 여러분들이 육효를 모르시는 분들도 화해, 어떻게 치유하는 그 원리만 여러분 꼭 이해하십시오. 그러면은 손님들이 사주가 왔을 때 막 올해 운세가 안 좋은데 이 운세를 어떻게 피해갈 것인지, 즉 흉을 길로 어떻게 화할 것인지 그 원리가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꼭 여러분 이 책을 여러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너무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손에 잡히는 맹파명리 상하는 이제 2015년도에 출간된 겁니다. 이 책이 방대하지. 여러분 꼭 이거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맹파명리. 요거는 이제 조금 오래된 책이죠. 그럼 제가 이제 공부를 권장하는 것은 맹파명리 간지오의, 그 다음에 직업 상법 신해, 명리진보, 요 세 권만 꼭 여러분들이 책을 구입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육효 경제예측학과 육효 7교 화해비전, 요거 꼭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책들은 인터넷이나 대행서점을 통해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간혹 가다가 대행서점이나 못 구할 때는 저한테 전화를 주셔서 직접 구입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내가 간단하게 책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자, 감사합니다.